얼마 전에 그 약장사 얘기를 했었죠. 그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요즘 그 영양제라든지 건강보조식품에 대한 정보들이 정말 많죠. 사실 이게 자연의 법칙으로 보자면 참 어렵게 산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연이라는 말의 뜻을 곰곰이 곱씹어 보자면 스스로 자자에 그럴 연자를 써요. 그러니 저절로 그렇게 되는 것이라는 말이에요. 내가 알아야 할 것들을 자연이 알아서 저절로 나에게 보내주고 있다는 말이 되죠. 나에게 누군가 영양제나 건강보조식품 이야기를 하면 잘 들어두면 됩니다. 그러다 누군가 나에게 선물을 해준다거나 자연스럽게 그것들을 접하게 되면 또 그때 그대로 잘 받아서 먹는 거죠. 그러다가 내가 굳이 신경이 쓰인다면 그것도 자연이 보내주는 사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집중을 해서 알아보면 됩니다. 더러는 이런 것들이 인위적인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양방의 방법으로 만든 건 자연적인 것이 아니라고 하던데 이조차 자연입니다. 이 다 자연에서 왔지 자연에서 오지 않은 건 없어요. 이 세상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원자들은 그 분자 구조만 바꿔서 형태를 달리할 뿐이지 자연에 없는 것이 만들어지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그 인간이 만든 빌딩들 역시 자연의 산물입니다. 이 빌딩들조차도 자연으로 보는 눈이 만들어져야 제대로 세상을 보는 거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약장사들의 말에 속아 넘어가지는 말라는 얘기입니다. 뭘 먹으면 좋고 뭐는 자연산이고 이거는 특수 기술이 들어간 거고 하는 식의 소리들은 그냥 들어주면 돼요. 그거에 혹해서 물건을 사는 건 아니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이 얘기가 어떻게 들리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 인간의 몸이 참 묘해서 내가 뭔 짓을 어떻게 해도 지가 알아서 작동을 합니다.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이 세상에 아프고 싶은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아이들이 그 학교가 가기 싫어서 꾀병을 부릴 때 말고 그냥 난 아프고 싶다든지 아니면 난 죽고 싶다는 사람, 그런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아프고 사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죠. 맞나요? 왜 그럴까요?
이 인간의 몸이 내 거 같지만 내 맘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지 스스로 알아서 작동을 하지. 이 사람이 아파지는 원리는 딱 하나입니다. 잘못해서. 이거 말고 다른 답이 없어요. 그럼 뭘 잘못했냐? 그건 따져봐야죠. 뭘 잘못해서 어디가 아픈 건지는 일일이 개인 개인마다 다 다르니까 하나씩 따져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도 있죠. 낙천적이고 재밌게 사는 사람이 중병에 잘 걸리지 않는다는 거. 낙천적이라는 건 여유가 있다는 말이에요. 또 재밌게 산다는 건 에너지 소통이 잘 된다는 말이고요. 이런 얘기에 힌트가 있는 겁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한의학에서 불통즉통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통하지 않으면 아프다는 뜻이에요. 사람이 아픈 건 딱 하나입니다. 막히면 아파요. 뭐가? 에너지가. 심플하죠. 이 생각이 막혀도 또 소통이 막혀도 말이 막혀도 기가 막혀도 다 아프게 됩니다. 뭐가 됐든 막히면 에너지가 소통이 되지 않고 그 자리에 통증이 생긴다는 이론입니다. 이 한방에서 침을 놓는 것도 그렇게 막힌 기운을 터주는 거예요. 기운이 소통이 되면 병은 저절로 낫는다는 원리죠. 그 옛날 중국의 금나라, 원나라 시절에 유명했던 4대 명의들이 있어요. 그 가운데 이동원이란 양반이 있는데 이 양반이 소화기 계통에 아주 탁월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먹을 것이 부족해서 영양실조로 인한 병이 많았는데 이 양반이 살던 시절엔 먹을 것이 풍족해서 오히려 영양실조가 아니라 영양과잉으로 인한 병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얼핏 요즘 시대 같다는 생각 안 드세요? 이 영양제는 영양결핍일 때 쓰면 약이 됩니다. 이건 공감이 되시죠? 그런데 요즘 시대가 먹을 것이 부족한 시대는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영양제를 밥 먹듯이 먹어요. 영양과잉이란 생각은 안 드세요? 저는 요즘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보면 참 재밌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든지 먹어서 해결하려는 그 발상이 참 신기합니다. 우리들이 살고 있는 요즘 세상은 풍요의 시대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영양실조에 걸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먹을 건 풍부한데 육체적인 활동이 너무 적어서 문제죠. 움직이는 거에 비해서 너무 많이 먹어요. 그러면 이 소화기관에 과부하가 걸리지 않을까요? 소화 흡수도 과잉 상태일 테고요.
어쩌면 내가 쓰는 에너지 대부분을 소화 흡수하는 일에 쓸 거예요. 그러고도 결국엔 탈이 나고요. 그나마 젊은 사람들은 활동량이 많으니까 문제가 덜 되는데 나이가 드신 분들은 참 문제가 심각하죠. 활동량은 적은데 먹는 건 옛날 보릿고개 시절 먹듯이 먹으니까요. 제발 그 식량 줄이세요. 하루 두 끼만 먹어도 충분합니다. 저는 올해부터는 거의 하루에 한 끼만 먹어요. 활동량이 워낙 없다 보니까 식량을 더 줄인 거죠. 이것에 대해서 워낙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어서 갖다 붙이지만 다 검증되지 않은 이론들입니다. 사실 인풋과 아웃풋만 생각하면 심플한데 말이죠. 입에 넣은 만큼 배출되면 됩니다. 배출할 일이 적으면 적게 넣으면 되는 거죠. 사실 이것도 완전히 자연스러운 방법은 아닙니다. 제일 자연스러운 건 주는 대로 먹는 거죠. 누가 밥을 주면 먹고 안 주면 안 먹고 하는 식으로. 먹을 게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고 하는 식으로 말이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 따라서 먹는 게 바뀌면 바뀌는 대로 먹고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식사법이긴 합니다만, 이런 건 정말이지 일반 대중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저 이런 식사법이 있다고 알고만 계시라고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언급한 적이 있었던 그 다석 유영모 선생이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구한말에 태어나서 일제강점기를 사셨던 개신교 분인데 이분은 일평생 점심 한 끼만 드시고 사셨다고 합니다. 그것도 그 점심이라는 한문의 그 뜻 그대로 마음에 점을 찍듯이 드셨다고 하니 많이 드시지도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드셨음에도 장수하신 걸 보면 본인의 활동하시는 만큼만 드셨나 봅니다. 재미있죠? 아무리 우리가 영양제를 먹어도요, 이걸 소화 흡수시킬 능력이 없으면 말짱 꽝입니다. 내 위장이 이미 지칠 대로 지쳐서 만진창이라면 영양제 아니라 영양제 하라비를 먹어도 소용이 없어요. 내가 소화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이 사람의 위장 상태가 전부 제각각이라서 누구는 먹으니까 효과가 죽인다고 그러는데 또 누구는 먹어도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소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발 누구에게나 통하는 약이라는 건 없다는 걸 좀 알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약장사들 이야기는 더 그래요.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재미난 얘기를 하면서 정말 근사하게 먹는 한 끼 식사가 훨씬 더 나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영양제보다도 나에게 도움이 되는 말 한마디가 훨씬 더 보약이 되고요. 정말 최고의 약은 신명이 나는 겁니다. 신나게 살면 아플 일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못 알아먹을 테니까 신나게 노는 걸 갖다 좋다고 그럴 테니 아예 대놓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곧 신입니다. 이 영혼이 환하게 웃으면 신명이 납니다. 이 신명 난다는 건 내 할 일을 하는 걸 말해요. 말 그대로 신명, 내 영혼의 명령. 하늘이 나에게 이 땅에 태어나 살게 한 그 명령 말입니다. 지천명 할 때 그 명 말이죠. 저희 인생학교에서 인생을 뭐라고 하나요? 인생의 목적은 오직 영적인 진화에 있다고 합니다. 영적 진화란 게 뭐예요? 모르는 거 하나라도 아는 거라고 설명을 드렸죠. 딱 그거예요. 내가 잘 모르는 거 하나라도 더 배우는 게 나에게 주어진 천명이고 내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내 할 일을 하면 신이 나게 되어 있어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이야기를 듣는 게 바로 내 할 일을 하면서 신명나게 사는 겁니다. 저와 이렇게 나누는 이야기가 재밌어지면요, 아픈 것도 나아요. 영양제 사 먹는 것보다 저랑 이런 이야기 나누면서 나에게 주어지는 음식을 먹으면 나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내 몸이 알아서 잘 흡수해 줍니다. 내 몸이 흡수해줘야 영양제를 먹어도 효과를 보지. 아이고야, 참말로. 영양제 먹었다고 몸이 좋아진다는 발상들은 참 내 몸이 어찌 작동하는지도 모르고 하는 소리들입니다. 이해가 좀 되셨을까요? 내가 좋아하고 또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들어서 그런 사람들과 재미나게 이야기하면서 밥을 먹으면 내가 필요로 한 영양소가 저절로 흡수가 되고요. 내가 아파지질 않아요. 이게 자연의 법칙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숨을 다스리는 법을 훈련을 좀 하세요. 보통은 이걸 단전호흡이라는 걸로 하던데 저는 일반 사람들이 옆에 지도해주는 사람 없이 하는 건 좀 위험하다고 봅니다.
굳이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아도 숨 고르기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잖아요. 숨을 크게 들이쉬겠다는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무조건 천천히 가늘게 쉬는 겁니다. 소리가 나면 안 돼요. 숨 쉬는 게. 대신 평소 호흡하는 것보다 무조건 가늘고 천천히. 그래서 그 들이쉬는 숨과 내쉬는 숨의 길이를 맞추는 거예요. 2초를 들이마셨다면 2초를 내쉬고 3초를 마셨다면 3초를 내쉬고 하는 식으로 말이죠. 만약에 내가 평소에 숨이 좀 깊고 긴 분들이라면 5초를 마시고 5초를 내쉬고 하는 식으로 들숨과 날숨의 길이를 맞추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재미있는 분들은 그 평소에 들숨과 날숨의 길이를 맞추는 훈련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도록 가지고 노세요. 그러면서 점점 시간을 늘려가는 거죠. 시간을 늘리는 걸 억지로 하면 안 되고요. 그냥 자연스럽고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폼 잡는다고 일부러 가부좌를 틀고 앉아서 이 짓 하면 잘못하면 귀신 들리니까 엄한 욕심들 내지 마시고요. 그 영적인 욕심 가진 양반들이 이 짓 하다가 주화 입마에 든 사람들 정말 쎄발리게 많습니다. 그 도 닦는다고 산에 들어간 사람들 거진 다 이 주화 입마에 걸려 들었으니 엄한 뻘짓 하지 마시고 그냥 평소에 숨만 다스린다고 생각하면서 훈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괜히 신 끌어당겨 갖고 이 귀신이랑 놀다가 일평생 망가지는 사람들 숱하게 봤거든요. 이 숨을 다스리다 보면 일단 뇌압이 낮아져요. 요즘처럼 그 컴퓨터다, 스마트폰이다, 텔레비전이다 해서 항상 뇌가 무리하게 과부하가 걸려있는 세상에 이것보다 더 효과 좋은 운동은 없습니다. 그 숨쉬기 운동. 충분한 산소 공급이 마치 그 에어컨이 작동하는 것처럼 뇌로 올라가는 열을 식혀줍니다. 이 머리에 열이 떨어지면 뇌로 가야 될 피가 밑으로 갈 수 있어지겠죠. 그 사지말단으로 피가 충분하게 공급이 되면요, 하지정맥류 같은 것도 저절로 예방이 될 테고요. 만약에 오래 서서 활동하는 사람들이라면 이 골격계에 문제가 생기기 쉬우니까 매일 국민체조나 하세요. 딴 거 안 해도 골격계 질병으로 병원 갈 일은 없을 거예요. 그만큼 국민체조 탁월합니다. 이게 정말 모양이 안 나서 그렇지 헬스장 같은 데도 갈 필요가 없어요. 그 태권도를 배울 때 준비 운동을 하는 게 있는데 그것도 사실은 국민체조에서 따온 것들이 태반입니다.
만약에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한다고 치려면 사실 이 국민체조만 매일 해도 충분하거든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거의 모든 것들은 공짜로 다 알려줬습니다. 우리가 숨 쉬는데 돈이 안 드는 것처럼, 또 우리가 물을 마시는데 돈이 필요 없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정말로 필요한 것들에는 그다지 돈이 들지 않아요. 나에게 필요한 지식도 사실 내가 찾아다니지 않아도 내 앞으로 옵니다. 이 자연은 입이 없어서 말을 못하기 때문에 사람을 인연으로 보내주고요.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나에게 필요한 말들을 다 전달해 준다는 말입니다. 돈 안 들어요. 사람이 해주는 말만 잘 들어둬도요, 내가 사는데 어려워지는 법은 없습니다. 오히려 남의 말을 듣지 않아서 어려워지죠. 이해가 좀 되시겠어요? 자연스럽게 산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나에게 주어지는 것들만 잘 받아먹고 성장을 해도 나는 저절로 내공이 쌓여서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 저절로 됩니다. 그렇게 세상에 필요한 일을 하면요, 내가 먹고 살려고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나를 알아서 먹여 살리고요. 이게 자연의 법칙이자 원리입니다. 가만 보면 우리들은 참 거꾸로 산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전부 내가 똑똑해서 내 방법대로 살아보겠다고 정말 오만 잘난 척 다 하고 살지만 결국에는 병들고 아프고 말이죠. 대체 뭐하고 살았나 싶어집니다. 아, 그 얘기도 한번 해볼까요? 나이 드는 것에 대한 이야기 말입니다. 요즘엔 정말이지 사람들이 나이를 들지 않는 것 같아 보입니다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 염색이라는 것이 보편화가 되면서 그런 세상이 열리다 보니까 정말 너도 나도 염색을 하고 살아서 그렇지 염색 안 하잖아요. 아이고, 전부 자기 나이대가 다 드러납니다. 아마도 지금 이 거리에 돌아다니는 양반들 절반은 다 할머니 할아버지일 거예요. 저는 사실 일찍 노화가 왔어요. 다른 사람들보다. 이 노안도 40대에 왔고 흰머리도 40대에 진행이 됐죠. 저는 염색을 처음부터 아예 안 했습니다. 대신 머리를 기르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머리가 어느 정도 자라서 묶을 수 있을 정도가 되니 머리가 아예 하얘지더라고요. 그쯤 되니까 나이 분간이 잘 안 되는지 노인네들이 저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더군요. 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나이가 50이 되기도 전에 할아버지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이렇게 천천히 들여다보면 얼굴은 팽팽하거든요. 그래서 헷갈려들 합니다. 우리나라가 워낙 나이가 깡패인 나라다 보니까 보통은 나이로 서열들을 세우려고 하잖아요. 제가 그 꼬라지 보기 싫어서 일부러 염색도 안 하고 그냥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은 친구들과 나누는 대화는 항상 유쾌합니다. 늘 모르는 건 배우려고 하고요. 새로운 이야기들에 호기심을 갖고 살죠. 이렇게 살면 영혼이 젊어져요. 나이가 들어도 젊게 산다는 건 그 애들 흉내나 내면서 옷 젊게 입고 살 빼서 날씬하게 몸매 유지하고 운동해서 건강 유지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영혼이 젊어야지. 아이고 참. 내 생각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데 얼마나 유연하냐예요. 누구와도 어울릴 수 있고 누구와 대화를 해도 또 어떤 대화를 해도 막힘없이 사는 사람은 젊게 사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나이가 들어가는 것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늙어가는 것을 받아들이죠. 이 갱년기를 심하게 앓는 사람들 있죠. 늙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늙는 게 자연스러운 사람은 갱년기가 갱년기인지도 모르고 그냥 살죠. 체력이 떨어지면 거기에 맞춰서 살고, 눈이 안 보이면 덜 보고, 귀가 안 들리면 덜 듣고 하는 식으로 현재 나의 상태를 인정하면서 거기에 맞춰서 살아가는 법을 찾는 거죠. 안 늙겠다고 용쓰다 무너지면요, 오히려 걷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누구나 죽음에 이르는 길은, 그래서 도달하는 지점은 누구나 다 똑같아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할 뿐이죠. 누가 얼만큼 더 길게 유지하며 살아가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제가 그 두 분의 아버님을 모셨어요. 장인어른과 아버지. 나이가 70이 넘으니까 확연하게 총기가 떨어지더라고요. 그거보다 심각한 문제는 할 일이 없어진 거였어요. 이 사람이 자기 할 일이 없어지면 정말 급격하게 무너집니다. 할 일이 있는 분들은 골골해도 버텨요. 그래서 제가 늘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나이가 들어서 할 일이 없는 것보다 지옥은 없다고. 아직 다들 경험들이 없어서들 그러는데 환갑 넘은 양반들 정신 똑바로 차리는 게 좋습니다. 거외 사람들 만나고 좋은데 놀러나 다니면서 살겠다는 생각으로 노년을 보내겠다고 생각하다간 정말 한 방에 훅 갑니다. 사람이 그렇게 살다 죽어지면 그나마 축복인데 죽어지지도 않으면서 할 일 없이 지내다가 누워버리게 되면 아이고, 그렇게 병상에서 10년을 사는 사람들도 정말 많아요. 코로 음식 공급해가면서 누워서 똥오줌 받아내는 생활 한다면 그건 정말이지 지옥이에요. 그 꼴 면하겠다고 운동 열심히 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고요. 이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내 할 일들을 찾으세요, 제발. 이게 나가서 돈벌이 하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할 일과 돈벌이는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 보여도 서로 같은 말이 아닙니다. 사회 어른이 되라는 말이에요. 내가 어른이 되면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고 따르고 합니다. 그 애들한테도 해줄 말이 있어서 자식들도 나를 찾아오죠. 그렇게 내 말을 들으면 하는 일들이 잘 풀려가는 그런 정신적인 지주 같은 사람이 사회 어른이에요. 존경받는 사람. 그런 사람은 잘 늙지도 않아요. 항상 주변에 젊은 사람들이 있어서 서로 에너지를 주고받죠. 아, 그 얘기를 하면 좀 이해가 되겠네요. 그 3대가 같이 사는 집안은 정말 최고로 이상적인 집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 손주 손자들에게서 에너지를 받고 아이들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서 에너지를 받아서 이게 서로 중화가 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덜 늙고요. 아이들은 사고가 안 나고 하는 식으로 말이죠. 이 중심에 부모가 있어서 조화를 이루면 이것보다 이상적인 가정이 없어요. 이 마찬가지 원리로 그 요양원, 요양병원 같은 걸 외곽에다 자꾸 만들던데 그거는 세상과 격리시키는 감옥이에요. 아, 참. 절대로 호전되거나 좋아질 일이 없이 한번 들어가면 얼마 있지 않아 자리 보전하고 드러눕게 되고요. 누워서 생명보전만 하다가 지옥을 경험하고 가는 걸로 끝인 인생이 됩니다. 정말이지 최악의 관리 방법이에요. 그 실버타운도 마찬가지예요. 노인들만 모여서 오붓하게 살다 죽는다? 정말이지 <laughs> 꿈 같은 소리 하는 거죠. 이 젊은 에너지와 노회한 에너지가 섞여야 됩니다. 서로 섞여서 중화가 돼야 서로에게 좋아요. 우리 사회는 그렇게 굴러가야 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와 같이 있는 아이들은 잘 아프지 않아요. 이 아이들의 신기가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기운과 섞여서 큰 일이 벌어지지 않죠. 그 대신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손주 손녀들 덕분에 젊게 살게 되고요. 이게 우리 사회에 만연해야지만 사회가 건강해집니다. 제가 그 아이디어 하나 드릴 텐데 이게 좀 사람들이 이해를 해서 이렇게 만들면 정말 좋은데, 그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또는 그 아이들 방과후 수업에 애들 선생만 있는 것보다요, 할아버지 할머니들 모시는 곳과 같이 운영을 하면 정말 좋을 거예요. 서로 기운이 상승하는 작용을 합니다. 아, 이런 원리들을 알면 정말 좋은데 말이죠. 일단 그러려면 우리가 좀 멋있게 늙어야겠죠. 우리 부모님 세대들처럼 늙으면 서로 섞이지 못해요. 이 에너지 차이가 너무 크면 오히려 문제가 되죠. 사실 우리 부모님 세대들 워낙 배우지 못했고 무지한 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베이비 부모들부터는 좀 다르죠. 그 소위 신식할매 할배들이 이 베이비 부모 세대들이니까요. 자식들한테도 신세 안 진다는 세대들이 바로 이 세대들부터입니다만, 이 세대들 성질머리는 좀 뜯어 고치고 고집도 좀 내려놓고 남이 하는 말을 좀 들을 줄 아는 귀를 만들어야 돼요. 안 그러면 노상 사람들이랑 부딪힙니다. 당신들끼리는 그게 문제가 안 되겠지만 아래 세대들은 그것 미치고 환장해요. 그러면 아무도 당신들과 놀아주려 하질 않고요. 홀로 외롭게 지내다 골로 갑니다. 아, 돈이 있으니까 이게 해결될 것 같죠? 당신들 돈은 안 받는다고 하면 어떡하려고 그러는지 참, 아이고. 그 돈 더러워서 안 받고 그 일 안 한다니까요. 요즘 애들 몰라도 참 한참 모르는 거예요. 당신들 세대에선 그 돈이 아쉬운 놈들이 분명히 있었고, 그래서 더러워도 돈 벌겠다고 오만 가지 일들을 다 했는지 몰라도 요즘 젊은 사람들은 차라리 굶어 죽으면 죽었지 더러워서 그 돈 안 받고 그 일 안 한다고 합니다. 아, 제발 좀 정신 차리세요. 요즘에 그 외국인 근로자들 데려다가 그 노인들 돌보는 거 뭐 이런 것들 하겠다라고 그러는 것 같던데 그거 골로 갑니다. 그 무식한 애들 데려다가 무슨 꼬라지를 겪으려고. 아이고 참. 아이고, 당신들 성질머리 고치지 않으면 정말 비참한 미래가 다가옵니다. 이거 시작이에요. 내가 고집 부리지 않고 성질 부리지 않으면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소통이 되고요. 내가 사람들과 소통이 되면 아픈 건 저절로 괜찮아질 겁니다. 그게 시작이에요. 남의 말을 듣는 거. 모든 병을 치료하는 유일한 근본적인 만병통치약이 있는데 그게 남이 하는 말을 잘 듣는 겁니다. 남의 말을 들어줄 줄 아는 사람은 잘 늙지도 않아요. 또 할 일도 자꾸 생겨서 외로워질 틈도 없어지고요. 이거 정말 좋은데 말이죠.
갱년기 우울증이요? 아, 이거 먹고 할 일 없는 사람들이 걸려요. 자기 할 일이 있고 바쁜 사람은 그런 게 있는 줄도 모르고 지나갑니다. 이해가 좀 되셨을까요? 그리고 만약에 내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한다면 저는 태권도나 화타오금지라는 게 있는데 그 정도면 충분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운동들은 운동이라기보다는 그걸 통해서 벌어지는 환경 공부에 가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얘기가 정말 두서없죠? 그래도 좀 재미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하세요.